자, 우리 writing 한번 펴볼게요. Writing 오과. 저번에 삼과 writing 했지. 삼과 writing에 너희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쓰라 그랬죠. 오늘은 너희들 cat 카페 배웠던 거 기억나니? 그거에 대해서 오늘 주제는 제일 좋아하는 동물에 대해서 쓸 거예요. 동물. 자, 한번 봅시다. 먼저 책을 펴보세요. 그래서 여기 토픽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토픽에다가 my favorite. Favorite은 가장 좋아하는 animal. 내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을 쓰는 거예요.
여기 있어요?
여기 똑같이 쓰면 되죠. 토픽에다가.
토끼 위에 쓰는 거죠?
아니요, 선생님이랑 똑같이 쓰세요. My favorite animal. 한 다음에 여기 첫 번째에다가는 그 동물의 이름을 쓰면 되는 거예요. 뭐가 있을까? 뭐 dog가 있겠고 cat이 있겠고 혹시 또 이거 말고 더 원하는 사람 있어요? 또 다른 거 원하는 사람? 뭐 다른 거 쓸 거 있는 사람 있어? 수원 없, 수원 이 둘 중에 하나 쓸 거야? 리우는? 리우 이거 둘 중에 하나 쓸 거야?
네.
리은이는? 이거 둘 중에 하나? 동환.
햄스터.
햄스터, 그?
귀엽죠?
우리는 이 중에 고르겠네? 그럼 이 중에서 골라. 그 다음 여기에다가는 자, 여기 써보세요. Why라 그래서 이유를 쓰는 거야. 내가 그 동물을 왜 좋아하는지를 쓰는 거야. 그럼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귀여워 보이거나 아니면 너무 착하거나 아니면 사람을 좋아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 얘네들의 특징에 대해서 쓸게요. 특징. 특징 중에서도 look. 얘들아, look이라는 건 뭐야? 보다지. 그러니까 생김새. 어떻게 생겼고 다리는 몇 개이고 어 뭐 꼬리는 어떻고 어 뭐 이런 식의 생김새, 등치는 얼마나 크고 이런 걸 쓸게요. 이렇게 쓰고 우리 한번 넘어가 보자. 자, 그래서 우리 사실 원래 써야 되는 거는 뭐 동물 카페, 다른 카페에 뭘 알고 있니 이러는 건데 우리는 어쨌든 제일 좋아하는 동물에 대해서 오늘 써볼게요. 한번 넘겨보세요. 샘플 다이어리 옆쪽에. 자, 한번 봅시다. 제일 먼저 너희들이 쓸 수 있는 말. 세상에는 많은 동물들이 있어. 나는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은 이거 이거야 라고 쓸 거야. 자, 그럼 세상에는 많은 동물들이 있다 라고 할 때 뭐 어떻게 쓰면 될까? 세상에는 많은 동물들이 있다. 기억나니? 무엇 무엇이 있다. 우리 뭘 문법 시간에도 배우고.
There are.
그렇지. 근데 많은 동물들이 있다니까 복수지. 그럼 there is, there are 어떤 거 써야 돼?
There are.
그렇지. 첫 번째 문장은 이거 쓸게요. There are many animals. 근데 animal에 s를 붙여야 돼. 왜? are는 복수기 때문에. 세상에는 in the world. 세상에는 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써보세요. 너희들 거. My favorite animal is 한 다음에 빈칸에다가 너희들 거 쓰면 돼요. 너희들이 선택한 동물들을 적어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이유를 쓰자 그랬지. 왜냐하면 나는 이러이러하기 때문이야 할 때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 우리 기억날까? Because.
This is because.
This is because도 좋아요. This is because도 좋고 너희들 뭐 맘대로 쓰고 있어. Because 한 다음에 어, 뭐 얘네들은 is very cute and friendly. Friendly라고 하는 거는 친근한이라 그랬죠. 얘네들은 아주 귀엽고 친근해.
키워봤는데. 햄스터 키워봤어요.
키워봤어? 그 다음 또 뭐라고 쓸 수 있을까? 이 빈칸에다가 너희들 거 쓰는 거야. 그 다음 한 줄은 너희들이 원하는 거 써봐. 그 다음 그들의 생김새를 보지. They look. 아, the animal. 그 동물은 보인다. 어떻게 보여?
귀여워.
난 빈칸 써. 그 다음 그것은 가지고 있어. 몇 개의 다리를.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세요. 너희들의 동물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써보세요. Leg가 다리예요. 그래서 고양이나 뭐 어, 강아지 쓴 사람은 four legs를 쓰면 되겠죠. Four legs.
한글 the라고 쓰는 거예요.
네, the라고 써요. 그 동물은 한번 적어보세요.
아니, 저기 has leg 앞에 the라고.
It, it.
아.
그것은 it.
Has 다음에 뭐 쓰면 돼?
숫자. Leg가 다리거든? 숫자. 그 다음 and 다음에 뭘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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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긴 꼬리야? Long tail. 짧은 꼬리야? Short tail. Tail이라는 게 꼬리예요. 써봐. 자유로워. 선생님이 꼭 써주는 것만 쓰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동물에 쓰고 싶은 내용을 배웠던 영어를 기반으로 한번 써보세요.
그 다음 나는 그 동물을 키우고 싶어. I 원한다.
Want.
Want 키우는 것을 to raise. Raise가 기르다야. The animal. 집에서 at home.
키우고 있다 어디
키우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도 써도 되고 now I raise the animal. 나는 지금 그, 그 동물을 키우고 있어. 집에서. 뒤에 건 똑같아.
죽었는데 그냥 I want라고 쓰는 것 같아요.
위에는 want to raise라는 거는 기르고 싶다. 근데 지금 기르고 있으면 now I raise 하면 나는 지금 기른다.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다음 칠 과 한번 펴볼게요. 뒤에 writing 칠 과 한번 펴보세요. 칠 과는 선생님이랑 같이 쓸 거야. 좀 주제가 약간 까다롭거든? 한번 보자. 자, 칠 과 내용 너희들 기억나니? 우리 배웠던 내용을 보면 제목 봐봐. Toy saves man's life. 그거였죠. 어, 어, 맞아.
심장빵.
그 청진기, 장난감 청진기를 가지고 얘가 심장에 구멍 난 것도 발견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쓴, 너희들 보고 쓰라고 한 게 뭐냐면 너희들이 어떤 competition에 나간 걸 쓰는 거야. Competition이 뭐였어?
네.
대회였지. 우리 어떤 대회를 나가서 상을 받았다고 할까?
다트.
다트?
아.
너네 학교에서 진짜 하는 competition 뭐가 있어? 줄넘기 competition 안 하니 학교에서?
안 해요.
그럼 뭐 다른 거 하는 거 있어 혹시? 여기 여기에서 나온 거는 과학 competition이야. 우리 이 유닛에서 얘네가 샘플로 지금 여기 지금 미리 좀 나와준 거는 과학 competition이었거든?
아,
봐봐. Science competition이라 그래가지고 얘네가 말해주는 거는 과학 그런 거였어. 근데 너희들이 학교에서 하는 것 중에 뭐가 있어요? 이거 쓰지 마. 이거 아직 이거 안 할 거야. 학교에서 뭐 매년 하는 거라던가 너희들 많이 참가하는 학교에서 하는 competition 없어? 어?
융합대회 나만 대회인데.
육상 달리기 competition? 학교에서 달리기 competition 있어?
없어요. 그냥 뽑는 것만 있어요.
근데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뽑는 거. 선수 뽑는 거.
너 학교 어디야?
소초요.
너는? 구름산? 너는?
이런 게 있어요.
응.
융합과
소화가 없나? 구름산 달리기 해요?
아, 하고 싶은 사람도.
해봤는데. 융합과학대회 했었는데. 과학, 융합과학.
과학은 쓰기 어려울 것 같고 우리 달리기 대회로 그냥 가보자.
아!
그럼 너는 과학 쓰세요.
아니요. 그거 너무 어려워.
<laughs> 자, 자, 우리 여기 일단 써볼게.
융합과학 너무 어려운데. 아, 달리기.
아, 일단 여기 앞쪽에 펴보세요.
아, 체육대회에서 하는 거 괜찮나? 체육대회?
그렇지, 체육대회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죠. 자, 일단 competition. topic에다가 competition 한번 써볼까? Competition은 대회라는 거야. 우리 오늘 쓸 건 대회라는 거야. Competition 한번 써보고요. 이건 쓰지 마. 다른 걸로 바꿨어야 돼. 그래서 우리는 일 등을 했다라는 가정을 하고 글을 쓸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신나고 행복했다. 선물도 막 우리가 가짜로 정해가지고 어쨌든 이야기를 하나 쓸 거야. 자, 그러면 competition 대회에 관련된 거고, 자, 거기 대회에서는 뭘 하면 일 등을 해? Run. 달리죠. Fast. 이렇게 쓰자. 그냥 빠르게 달려. 빠르게 달리게 한 사람은 일 등을 받고 그 일 등을 나는 했었고 너무너무 즐거웠어. 이렇게 써보세요. 여기도 지금 여기 run fast, first prize, happy and excited 한번 써보세요. 썼어요? Happy and excited. 자, 우리 요거를 활용해서 한번 써볼게요. 첫 번째 문장. I enter a. 자, 여기다가 너희들은 우리는 지금 뭐 달리기였죠? Running competition이라고 적어보세요. I enter a running competition. 적어보세요. 첫 번째 시작입니다. I enter a running competition. 나는 달리기 대회 enter 들어가다 출전하다 라 그랬지. 나는 달리기 대회에 나갔어. 이건 안 쓸 거야.
그래서 나는 빨리 달렸어. I run fast. 그다음 빨리 달리고 뭐해, 얘들아? 달리.
제주도요.
계주? 계주도 해. 계주? 계주가 뭘까? 너네 릴레이 들어봤어? 릴레이?
아, 이어달, 이어달리.
릴레이는 뭐야? 이어 달리기, 그치? 그걸 계주라고 해. And
바통.
enter a relay running. I run fast. 나는 빨리 달렸고, 어, 근데 얘들아 미안.
엔터 썼는데.
과거형 쓰자, 우리 다.
아,
여기 enter to. Run의 과거형? Ran. Enter to. 우리 그냥 이미 출전을 한 이미 지난 과거 시를 쓴다고 할게요. I entered running competition. I ran fast and entered the relay running. 계주 달리기를 했고요. 그 다음
일 등.
일 등 했다는 거, 그치? 야, 우리 모두가 일 등 했다. 야, 이거 이거 쓰지 말고 내가 가장 빨랐어. 내가 가장 빨랐어라고 할게. I am. 아, 아 과거형이라 그랬지? Am의 과거형 뭘까요? Am의 과거형?
M,
Is의 과거형이랑 똑같아. I was. 자, fast가 빠른 건데 거기에다가 est 붙이면, 미안, the fastest. I was the fast인데 est 붙이면 가장 빠른 runner. 가장 빠른 애였어. I was the fastest runner. 내가 가장 빠른 runner, 주자였어. 뛰는 애였어.
어, 저거 과거형 아니에요? 런, 런.
Was.
아.
응. Everyone likes my race. 나의 경기를 좋아했다라고 하면 되죠. Everyone likes. 모든 사람들이 좋아했어. My race. 내 경주를 좋아했대요. 이건 그대로 쓸게요. I win the first prize at the competition. 내가 그 대회에서 일 등을 받았어. I win the first prize at the competition.
I'm happy and excited. 그래서 니네가 오늘 어, 저번에 일 과 다 제출하고 my favorite sports 제출 안 한 사람은 스포츠 제출하고 그 다음 선생님이랑 한 지금 두 개 있지. My favorite animal. 그 다음 지금 선생님이 이거 같이 써준. 마지막은 좀 어렵기 때문에 같이 써줬지. 다음 레벨로 넘어가고 다음 다음 넘어가서 너희들이 혼자 쓰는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다 제출을 할게요.
세 개나 해요?
어, 오늘 세, 만약에 너 스포츠 안 썼으면 세 개를 해야지. 스포츠 안 쓴 사람은 세 개 제출하고요. 스포츠 쓴 사람은 두 개 제출하면 되죠. 그렇게 다 하고 writing 다 제출한 사람은 shadow speaking까지 제출하면 오늘 문법 조금 몇 개만 풀어보고 갈 거야. 알았죠? 지금 온라인실로 가세요.
세 개 안 되던데.